대박!
야, 이게 실제로 보니까 더 기깔나네.
그러게요. 그냥 딱 보면 정말 외계인 같네요.
야, 이거 머리 좀 봐. 안 되겠다. 자, 웃으시고 하나, 둘. 좋아요.
일 차 조사 결과는 나왔습니까?
예, 본원의 일 차 부검 결과는
외계인이 아닌 사람, 그것도 부패가 아니라 건조 상태의 시신.
내 그럴 줄 알았어. 외계인 같은 소리들 하고 자빠졌네.
에이, 촉탁이가 소견 얘기하고 있는데 어디 깜빡이도 안 켜고 끼어들고 그래요.
미안하다. 미안해.
암튼 더 기가 막힌 건 이게 그냥 건조 상태의 시신이 아니라 미이라라는 사실.
미이라요?
맞다. 피부 상태와 방부 상태를 봤을 때는 미이라로 추정된다는 결과다.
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?
기사상으로 본 시신의 형태는 보이는 것처럼 두개골의 변형이 심하게 일어난 상태였고 피부 상태가 부패에 의해서가 아니라 건조에 의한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시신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될 수가 있나 하고서 사건이 일어난 마을의 환경을 조사해보러 간 거죠. 이 탁월한 통찰력과 지적 호기심 정말.
나 참. 수장님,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? 무슨 이집트도 아니고 미이라가 튀어나와.
저기요, 미이라는 이집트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에나 다 있는 거거든요. 학교 다닐 때 세계사 시간에 졸으셨구만.
나 세계사 말고 공업 선택했다. 왜?
좀! 두 분 과거 청사는 좀 따로 하시고 일단 시신부터 살펴봅시다. 기록대로 신장은 백사십일 점 육 센티미터, 성별은 여자다.
실제로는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초반일 거예요. 건조 때문에 일, 이십 센티미터 정도 줄어들었을 테니까.
맞다. 그리고 일 차 부검 결과 맨키로 두개골은 충격에 의해서 분쇄골절이 돼 있고 발과 다리, 갈비뼈 또한 심한 골절 상태로 열상의 흔적 또한 많아. 그리고 손하고 팔에는 그 미세하게 손톱 자국으로 보이는 그런 상처들도 좀 있고.
특히 머리는 골절된 뼈들이 건조와 가스 때문에 벌어지고 부풀어 올라서 이렇게 막 왕관 모양이 된 거죠.
뼈다구들 보니까 둔기에 맞아서 뽀개진 것 같진 않은데.
음, 맞습니다. 아, 형태로 볼 때는요, 그게 교통사고나 추락, 어? 그런 충격 때문입니다. 또한 이게 직접적인 사인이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
어휴, 눈썰미가 장난이 아니십니다.
네가 똥웃음 가릴 나이 때부터 나 형사밥 먹었다.
저기요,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어머니 저는 서서 쉬를 하겠습니다 하고서 서서 쉬하고 그랬거든요.
한 선생, 그만 shut the mouth. 그리고 배 형사님, 저 감정들은 좀 알아서들 푸시고요. 일단 촉탁의로서 한 선생에 대한 예의는 좀 지켜주셨으면 합니다.